자, 우리가 어, 설정을 통해서 환경 설정에 에디터를 심코로 했습니다. 근데 심코를 했는데 출력을 통해서 G코드로 출력을 통해서 나오는 심코의 버전이 우리가 원하는 건 몇 버전이에요?
팔,
팔 버전인데, 예, 저는 팔 버전으로 나옵니다. 근데 여러분들은 몇 버전 나와요?
팔.
다 팔로 나와요? 어, 근데 팔로 안 나온 사람들이 더 있어. 그쵸? 그쵸? 자, 그거는, 어, 그거는 그 깔아준 사람 마음이야. 그게 아마 그건 안 된 것 같아. 그래서 이런 건 어떻게 하느냐? 자, 여기 잘 보세요. 잘 보셔야 돼, 여러분. 자, 컴퓨터에 들어가 보십니다. 그리고 C 드라이브에 갑니다. 여기 가서 보면 심코라는, 어, 폴더가 있어요. 들어갑니다. 그리고 심코 에디트 팔에 여러분 심코 에디트 팔 있죠?
네.
예, 여기 들어갑니다. 그리고 컨트롤 A, 컨트롤 C 복사합니다. 복사했어요?
네.
예, 그리고 자, 어, 이제 좀 더 찾아가야 돼. 자, C 드라이브에 프로그램 파일에 들어갑니다. 그리고 마캠 엑스 칠에 들어갑니다. 그리고 어디 들어가냐? Common에 들어갑니다. 그리고 에디터에 들어갑니다. 그리고 심코 에디트 육에 들어갑니다. 자, 이종 여기 있는 건 컨트롤 A, delete 삭제하세요. 그리고 아까 카피했던 걸 컨트롤 V 복사하세요.
근데 이거 해놔도 어차피 계속 바뀔 텐데.
어, 그러니까 매번 해야 돼. 어, 여러분들. 그러니까 하루에 한 번은 해줘야 돼.
심코 팔 불러온 상, 켜놓은 상태에서 그냥 풀 패스 빼니까.
어, 그래. 켜놓은 상태. 아, 켜놓지 않아도 이렇게 되는 건 이겁니다. 자, 그리고 나서, 어, 이제 다시 G코드를 출력을 하면,
파이팅이고.
자, 팔로 나와요, 안 나와요? 자, 여기까지.